네, 안녕하세요. 해적입니다. 오늘은 홀쏘 하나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그래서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이 제품 처음에 2016년도에 처음 딱 보고 나서 아, 이거다 싶어서 그 이후로부터 모든 홀쏘를 파워체인지로 바꿨습니다. 보쉬에서 나오는 파워체인지 홀쏘인데 정식 명칭은 보쉬 파워체인지 프로그래서 아마 그렇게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것도 종류가 이게 지금 아마 초창기 때 나왔던 거고 wood and metal로 나온 거 있고, 그리고 한 번 더 구성품인가 뭔가 바뀌어서 한 번 더 나오고, 그리고 이제 카바이드 제품이 나오고 있는데, 그리고 또 요 멀티컨스트럭션 요 홀쏘도 판매 중인데 이거 의외로 모르시더라고요. 예. 마감 공정이 아닌 일반 홀타공, 파이프를 집어넣는다고 했을 때는 이게 날 팁수가 적어서 부하가 덜 걸려갖고 오히려 쉽게 타공이 되고, 얘는 조적벽이나 적벽돌까지도 타공이 가능한 홀쏘입니다. 이거 가격대는 얘보다는 얘가 멀티가 조금 살짝 아주 조금 비싸요. 네. 자, 이 제품을 소개시켜드리는 이유는 홀쏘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마 다 그런 경험들 겪고 스트레스 많이 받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저도 지금 여기 영상 찍으려고 우리 형님들이 사용하시는 홀쏘 다 꺼내와서 준비를 했는데, 마지막 사용을 하고, 이거 제가 한 게 아니고 실제로 저기에 공구 정리하면서 <laughs> 좀 꺼내왔는데 사용을 하고 나서 그냥 이대로 놓으셨어요. 일단은 빼내는 것도 바쁘고, 일반적으로 홀쏘에서 칩 제거를 할 때 여기 밑에 구멍이 있으면, 아이고 얘는 좀 작네, 이렇게 밀어서 하거나, 그리고 요 구멍을 이용을 해서 또 이렇게 올리거나, 이게 또 안 빠지면은 저 같으면 진짜 이지랄 아우, 큰일 날 뻔했네요. 이러다가 안 빠지면 결국에는 여기 있는 거 요거 육각 있잖아요. 육각, 요거 육각, 요걸 풀어가지고 센터 비트 뽑은 다음에 그렇게 빼기도 하는데, 바쁜데 안 빠지면 진짜 환장하죠. 그래서 또 하나 타공을 해야 되는 경우는 하나만 타공하고, 저도 예전에는 이렇게 놔뒀다가 다음에 사용할 때 빼기도 했었는데, 파워체인지 홀수의 가장 큰 장점이 원터치로 지금, 얘는 지금 팁이 다 나간 상태라 얘는 지금 뭐 그 카바이드 팁 적용이랑 그 목재 타공을 했을 때 뭐 피스나 일반 못 같은 거 걸렸을 때 그것까지 자른다고 해갖고 그거 계속 테스트하고 돌리고 짜주고 해가지고 지금은 뭐 팁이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 이거. 예. 팁 거의 다 죽었죠? 예. 예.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이 일단은 그냥 이빨 나간 걸로 할게요. 뭐 새 걸로 하면은 뭐 금방 후루룩 털고 막 성능 막 성능이야 뭐 금방 알겠지만, 예. 아, 그리고 먼저 홀쏘 요거 소개해드리기에 앞서 보쉬 척 같은 경우에는 가끔가다 뭐 풀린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보통 그분들 사용하시는 게 그냥 꽂고, 예, 이렇게 돌리고 그냥 끄시세요. 예, 롬사척은 이 상태에서, 예, 이렇게 따라라 이렇게 한번 더 돌려줘야지 완전하게 체결이 되고 풀리지가 않습니다. 예, 일단은 그 드릴 드라이버 사용하시는 분들 이 척 손으로 어느 정도 트리거 당겨서 잠궈주고, 그리고 마지막엔 손으로 따라라. 풀 때도 마찬가지예요. 풀 때도 손으로 한번 딸깍 소리 나고 이렇게 풀고, 예, 이렇게 푸시는 게 정석입니다. 예, 홀수나 비트 사용하시다가 자꾸 빠진다 하면 이거 꼭 체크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이제 잠그고, 제가 요거를 제일 강추하는 이유, 일단은 뭐 팁 다 나간 걸로 한번 타공 한번 해볼게요. 네, 이 상태에서 장갑을 꼈어야 되는데, 홀쏘 항상 타공하면은 열받기 때문에 장갑 착용은 필수죠. 예. 지금 이 상태에서 이렇게 칩이 껴있을 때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아까 설명드렸듯이 여기 뒷구멍에서 밀든지 옆으로 제끼든지 아니면은 물각 불어서 센터 비트를 뽑든지. 근데 보쉬 파워체인지는, 예, 빼고 원터치를 빼고, 그리고 여기 지금 센터 비트를 이용을 해서 옆으로 살짝 제낀 다음에 이렇게 빼면 돼요. 그냥 한 방에. 그리고 얘 홀 구멍으로 이용해서 또 빼도 되는데 굳이 파워체인지는 그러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원터치 이게 장점. 그리고 센터 비트도 얘는 지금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메탈용 있고, 뭐 코발트 길이는 지금 어디 있나, 지금 다른 공구통에 있고, 코발트도 있고, 그리고 석재용도 있고, 이렇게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서 자기가 사용할 만한 뭐 뚫을 공간들. 석자 같은 경우에는 얘를 언제 쓰느냐, 예, 끼고 제가 말씀드렸던 거 요거 조적벽 가능하다고 했죠. 요거 원터치 체결 뺄 때 한번 빼고 끝. 예. 칩 제거 아주 편합니다. 그리고 뭐 모든 사이즈 그냥 원터치. 여기에서 지금 아마 한정판으로 나온 게 또 있어요. 카바이드 홀쏘 가격도 저렴하고, 이거 지금 재고 보시는 분들은 뭐 거래도 오프라인에서 구매를 하러 가셨거나 아니면은 온라인에서 검색을 하셔서 이 제품 보시 파워체인지 홀쏘 구입하실 분들은 이거 51mm로만 나왔더라고요. 이게 요거 무조건 강력 추천드려요. 왜 추천을 드리냐면, 예, 보면 요 본체 세트 이외에 또 뭔가가 두 개가 더 있죠. 예. 파워체인지 플러스라고 해서 일반 홀쏘에 사용할 수 있는 어댑터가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 얘는 14에서 30mm까지는 우리 보통 홀쏘 구입을 하면 이거 홀쏘 아바 대형 있고 소형 있잖아요. 예. 14에서 30, 32에서 210까지. 요걸 지금 뭐 보쉬 제품 사용 안 하시는 분들이라도 이거 하나는 강력 추천드려요. 무조건. 개득템입니다. 제가 요거는 어댑터를 별도로 또 구입할 수 있나 해서 알아봤는데, 예, 한정판이라 이 모델에서 지금 현재 별도로 판매하고 있지를 않다고 합니다. 아, 가위를 갖고 와야 되는데 30도나. 제가 예전에 요 칼날 갖다가 한번 심하게 다친 적이 있어갖고, 아우, 아직도 만지면은, 예. 요건 미리 칼질을 어우 해놓을 걸. 예. 예. 예, 요렇게 두 개가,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이게 일반 홀쏘잖아요. 일반 홀쏘에 이렇게 끼워 넣을 수가 있어요. 예, 그러면은 파워 체인지로 변신.
끼워놓고 그대로. 예. 일반적인 요런 모든 홀쏘에도 다 파워 체인지에다가 호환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어댑터 두 종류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거는 지금 51mm, 51mm 2인치, 요게 지금 한 종류로만 한정판으로 돼서 이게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요거 때문에라도 필히, 예. 지금 요거 먼저 판매 중인 거는 지금 이 51mm에만 지금 두 개가 포함이 되어 있는데, 이거 별도로 좀 따로 좀 판매를 했으면 좋겠어요, 액세서리는. 그래서 여러 가지 그냥 굴러다니는 거, 이제 파워체인지 사용하다가 그 이후로 이제 안 쓰는 홀쏘들 다 껴놓고 이걸로 쓰고 싶은데, 어차피 하다가 하나둘씩 빼서 쓰면 되는데, 일반 홀쏘를 파워 체인지로 바꿀 수 있는 어댑터 2종이 공짜. 네, 그리고 이거 파워 체인지에는 비트 구경도 이게 다 달라요. 자, 지금 임팩용도 있고, 하나가 또 어디 갔지? 지금 여기 끼어 있는 거 구경, 일반 드릴 비트용, 13파이용, 또 임팩용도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없었나? 있었나? 네, 그리고 이렇게 SDS 플러스용, 일반 로타리 해머 중에 그 타격 안 되고 그냥 드릴링만 될 수 있는 그 기능, 그런 로타리 해머에 착용을 해서 홀쏘 타공할 수 있게끔 이렇게 SDS 플러스 어댑터 별도 있고, 그리고 얘네도 종류별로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하시는 공구에 따라, 전동 공구에 따라서 별도로 구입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얘도 비트도 코발트 길이도 있고, 코발트는 보통 스댄 타공할 때 많이 쓰죠. 코발트도 있고 일반 메탈도 있고, 그리고 타일, 석재 다 있습니다. 그것도 얘도 원터치예요. 얘도 원터치라기보다 그냥 빼면 빠지는 거. 그래서 필요할 때마다 교체를 해서 사용을 하는 거. 그리고 최대 장점은 그냥 딱 이거 하나로만 그냥 여기 끝. 그래서 근데 저는 또 목재 타공을 할 때 일반 저 홀쏘보다 진짜 요거를 저 많이 쓴다고. 요거를 얘 아까 타공하는 거 보셨겠지만 얘는 일단은 이빨 나간 거라 좀 속도가 늦긴 했는데, 요게 또 타공이 예, 칩이 이렇게 거친데 타공이 엄청 빨라요. 깔끔하고. 아, 깔끔은 아니고 마감은 깔끔하지는 않는데 타공 빠르고 쉽고. 얘 같은 경우에는 또 빼서, 얘는 아예 여기가 뚫려 있기 때문에 그냥 빼도 되는데, 뭐 이게 파워 체인지니까, 예. 예, 파워 체인지니까 끝. 뭐 홀쏘에 대한 뭐 내구성이나 뭐 그거는 뭐 다 비슷비슷하고, 일단은 뭐 사용하시는 분이 얼마나 요령껏 정확하게 잘 사용하시느냐에 따라서 뭐 수명이라든가 홀쏘 뭐 타공되는 뭐 속도라든가, 그거는 사용하시는 분들 스킬에 따라서 다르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전에는 구형 같은 경우에는 요거 지금 풀르면은 빠지게끔 돼 있는데 요즘에 신형에는 아예 용접 때렸나? 아, 예. 그리고 구형하고 또 신형 차이가, 이건가? 예, 빠지는 게 있어요. 구형 같은 경우에는 이거 돌리면 빠져갖고 빼서 사용을 했는데 지금 거는 아예 못 빼게. 얘가 신형인가? 얘가 신형인가? 얘도 빠지는 것 같은데, 예, 혹시나 구형 갖고 계시는 분들 홀쏘 만약에 뭐 팁 나가갖고 못 쓰는 거 이거 한번 분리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또 다른 거 일반 홀쏘에도 사용을 할 수 있으니까. 예. 보쉬 카바이드. 얘는 카바이드는 얘가 카바이드고. 예. 예. 예, 홀쏘만 또 소개하기는 또 그렇고 해서 또 이제 제가 가장 잘 사용하고 있는 이제 보쉬 제품들 중에 드릴 드라이버하고 로타리 해머. 예, 여러분, 저도 뭐 공구는 한 가지 공구만 고집하는 게 아니고 제가 사용함에 있어서 이제 그 여러 브랜드 중에 좀 특화된 것들, 제대로 된 공구들을 좀 제가 구입해서 그 브랜드를 좀 사용을 하고 있는데, 드릴 드라이버와 로타리 해머만큼은 제가 보쉬를 고집하는 이유, 보쉬가 그 프리미엄 그 공구에서는 kickback control이라는 기능이 거의 다 대부분 들어가 있어요. 예. 현장에서 그런 경험들 좀 있으신 분들도 많을 테고, 아직도 뭐 사용하시다가 손목 다치신 분들도 좀 많으실 텐데, 예, kickback control이라고 타공을 하다가 돌아가면 이렇게 바로 즉각적으로 멈추는 거. 예.
저도 로타리 해머하고 드릴로 해서 어렸을 때 옛날에는 뭐 그런 공구들이 별로 없어서 그래서 좀 다치기도 좀 다쳤는데 뭐 손목 조금 뭐 삐끗하고도 했었는데 이제 보쉬 제품 구입을 하고 나서 이걸 사용하면서는 아직까지는 손목 지금 말짱하고, 근데 일을 많이 해서 팔꿈치가 지금 좀 안 좋아서 그렇지, 예, 손목 돌아갈 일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정보 하나 드리자면 이번 달 아마 이번 달 중으로, 예, 지금 얘는 지금 현재 보쉬에서 제일 나온 것 중에서 제일 상급 모델 85C, 토크가 85인데 지금 타 브랜드에 다 비교를 해서도 통틀어서 뭐 40V, 54V, 뭐 18V, 36V 모든 브랜드 다 통틀어서 토크나 뭐나 확인을 했었을 때 이 집 그 제품보다 높은 제품은 아직까지 없었어요. 근데 보쉬에서 150 토크 드릴 드라이버랑 임팩 드릴 드라이버, 예, 두 가지 모델이 이번 달 출시로 알고 있습니다. 신박한 기능도 많이 있고, 그리고 얘가 조금 아쉬웠던 게 킥백 컨트롤은 무조건 발현이 돼야 되고 그 강도만 조절이 되는데 그 모델은 아예 on/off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 또 정보 살짝 드리자면, 우리가 뭐 타공을 하거나 구멍을 뚫을 때 일직선으로, 수평으로 뚫거나 아니면은 안전한 90도 수직으로 뚫어야 할 때, 아니면은 45도 빗각으로 해서 뚫거나 피스를 박아야 될 때 힘들죠. 오늘 분명히 그런다고 뚫었는데 각도 틀리고 직각이 안 맞고 수직도 안 맞고 수직 수평 다 안 맞고. 근데 그 모델에는 제가 들은 정보로는 센서가 들어있어서 그 각도를 여기서 설정을 해주고 이걸 움직이면 그 각도에 딱 정확하게 맞으면은 알려주는 기능이 들어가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드릴 드라이버 새로 구입하실 분은 이번 달 출시하는 거 150C 한번 눈여겨서 좀 확인을 해보시고, 예. 홀쏘 그냥 구멍 뚫고 뭐 하고 막 보여드려야 되는데 뭐 그래봐야 뭐 큰 의미는 없고, 일단 카바이드 홀쏘도 그렇고 일단은 파워체인지 요거 하나만으로도 보쉬 강추드려요 진짜로. 예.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거 그 킥백 기능 대충 그냥 한번 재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네는 타 브랜드는 킥백이 있긴 있는데 그런데도 손목에 좀 데미지가 있더라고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쏠다가, 예, 바로 멈추죠. 예. 아, 땡기는 거 보여드려야 되나? 그럼 뭐 얘네는 이렇게 하다가, 예. 보통 드릴에서 이거 손가락으로 잡고 이렇게 돌려 걸리면 이거 돌아가요. 그냥 무조건 거의 뭐 상에 있는데 얘는 하다가 천천히 쏠다가, 예, 걸리면은 그냥 멈추고. 예.
드릴 드라이버랑 로타리 해머 보쉬 진짜 추천드립니다. 사용자의 안전을 위해서. 그리고 뭐 보관할 때나 뭐 할 때도 그냥 이렇게 뿅 하면은 튀어나오고, 비트도 별도로 나오고, 구성품 많죠. 뭐 하나 사도 이렇게 막 3개씩 나오고. 네. <laughs> 얘는 세트 사면 이렇게 하나 주는데 얘는 분해가 되네. <laughs> 아무튼 뭐 홀쏘 칩 제거하는 거 파워 체인지는 어렵지 않아요. 네. 홀쏘 중에서 진짜 개편한 홀쏘 파워체인지 프로그래서 보쉬 제품, 제가 보기에는 뭐 타공 능력하고 뭐 그거는 뭐 사용하시는 분들이 뭐 얼마나 뭐 만족, 뭐 기대감이 얼마나 큰지 모르겠지만 저는 아직까지는 진짜 만족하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뭐 홀쏘 뭐 어디 게 좋니, 뭐 어디 게 좋니 다 필요 없고요. 저는 일단은 보쉬 칩 제거부터 해서, 그리고 다양한 날 아바 하나로 해서 편하게 사용할 수도 있고, 그리고 저도 간혹 가다가 이제 조적벽들 타공할 때 그 조적벽에 콘센트 매립을 할 때, 콘센트 그 철박스 매립을 할 때 50mm 두 방에 한번 톡톡 치면은 쏙 들어가요. 예, 그럴 때 이런 거. 얘는 몇 밀리야? 65mm네. 그리고 목재 막 들어댈 때도 멀티컨스트럭션 홀쏘. 그래서 지금 계속 바빠가지고 오늘 또 급하게 영상을 하나 찍었는데, 일단은 뭐 내용은 전달됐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냥 즉흥적으로 뭐 항상 언제나 그랬듯 그냥 카메라 켜고 뭐 각본 없이 그냥 뭐 제 경험에 의해서 그냥 설명을 드리는 거라, 예, 말이 뭐 앞뒤 뭐 중복되는 것도 있을 테고, 그래서 하여튼 좀 그거는 좀 이해 좀 해주시고요. 다음에도 또 괜찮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예, 오늘 여기에서 끝!